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엄청난 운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야말로 신에게 사랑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존재가 있다면 바로 이들일 것입니다. 누군가는 재난으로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운 좋게 살아나고 또 누군가는 이런 재난을 여러 번 겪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특별한 이유도 없는데 도박이나 비즈니스 또는 극히 평범한 일상 속에서 갑자기 행운을 잡기도 하죠. 먼저 오 위부터 소개합니다. 바로 미국에 거주하는 이블린 애덤즈. 그녀는 천구백팔십오 년과 그 다음 해인 팔십육 년 연이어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획득한 총액은 무려 오백사십만 달러. 그녀는 누가 봐도 최고의 행운을 손에 넣은 것처럼 보였는데요. 하지만 갑자기 생긴 큰 돈에 당황한 나머지 이블린은 그 많은 돈을 순식간에 다 써버리게 됩니다. 현재는 집도 없어서 트레일러에서 생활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녀는 보이는 사람마다 제가 가진 돈을 원했어요. 당시 저는 확실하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게 너무 후회돼요. 라고 이후 솔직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애틀랜틱 시티의 도박장에서 남은 돈을 다 탕진해버리고 말았죠. 결과적으로 본다면 자신의 어리석음 그리고 친척들의 욕심, 돈을 잘 관리하지 못한 결과로 일어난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비단 그녀만의 이야기가 아닌 복권에 당첨된 많은 사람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사 위는 티모시 덱스터라는 인물인데요. 티모시는 평소에도 운이 무척 좋았고 사업적인 센스도 뛰어났지만 반대로 학문적인 재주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 증거로 그는 자신의 이름조차 쓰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런 그를 웃음거리로 만들고 싶었던 그의 친구는 그에게 무역에 관한 허황된 돈벌이 이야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티모시는 멋지게 대박을 터뜨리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이어서 다른 상인들도 티모시를 속이기 위해 식민지화가 진행되고 있는 서인도 제도에서 보온 프라이팬, 따뜻한 장갑, 그리고 성경이 필요하다는 거짓 정보를 전했죠. 티모시는 서인도 제도가 무척 더운 곳이라는 사실조차 몰랐기 때문에 선뜻 조언을 듣고 보온 조리 냄비와 따뜻한 장갑, 그리고 성경책을 각각 사만 개씩 준비해서 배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믿겨지지 않겠지만 화물선이 서인도 제도에 도착하자마자 종교적인 움직임이 일어나며 성경은 순식간에 팔려나갔습니다. 게다가 무려 이익은 백 퍼센트였다네요. 티모시의 강력한 행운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때 마침 서인도 제도에 와있던 러시아 상선이 시베리아에서 전매하기 위한 장갑을 찾고 있다는 이유로 티모시의 장갑을 전부 다 구입해갔죠.
그리고 프라이팬은 국자와 비슷한 용도로 멀티덱스트린 제조사에 무사히 팔렸고요. 이 일련의 거래로 인해 티모시는 한순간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티모시의 성공을 부러워한 또 다른 상인은 그를 파산시키려고 그의 돈을 모두 석탄에 쏟아붓도록 했는데요. 그리고 그것을 영국의 뉴캐슬로 옮기라고 권했습니다. 역시나 사업 경험이 적었던 티모시는 영국의 탄광업이 성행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죠. 그는 망설임 없이 수십 척의 배를 섭외하여 석탄을 싣고 버지니아주에서 영국으로 실어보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세상의 웃음거리가 될 줄 알았지만 여기서 그에게 또다시 행운이 찾아왔죠. 뉴캐슬에서 탄광 노동자들이 파업을 하고 있어 석탄이 부족해진 것입니다. 티모시의 배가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석탄은 순식간에 팔려나갔고 그는 하루아침에 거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전생에 나라라도 구했던 걸까요? 정말 엄청난 운이 아닐 수 없네요. 제삼 위는 당시 승무원으로 근무하던 베스나 브로비치입니다. 그녀는 높은 곳에서 낙하산 없이 낙하해 생환한 사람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돼 있습니다. 그녀가 타고 있던 비행기는 당시 고도 일만 미터나 되는 곳을 날고 있었는데 갑자기 기내에서 폭발 테러가 일어나게 되죠. 폭발 직후 브로비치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기 때문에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순간은 보지 못했는데요. 다행히도 구급대보다 먼저 현장에 도착한 현지인들에 의해 응급조치를 받았답니다. 그녀는 두개골, 척추 세 곳, 양쪽 다리 및 골반 골절상을 입고 며칠간 혼수 상태에 빠져 있어야 했습니다. 치료는 일 년 반이 걸렸고 그중 십 개월은 하반신이 마비된 상태였죠. 하지만 그녀는 사고 당시의 기억이 거의 없기 때문에 비행기에 대한 두려움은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고로부터 십삼 년 후 브로비치는 기네스북에 등재되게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고도 감사한 운이 아닐 수 없죠. 저에게 두 팔과 다리가 있는 것에 오늘도 감사합니다. 제이 위는 불사신 프란세라크입니다. 선택받은 행운아라 불려온 그는 여러 차례의 행운을 통해 구사일생의 삶을 살아왔는데요. 세라크는 크로아티아의 음악교사로 살아오며 수많은 재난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았죠. 예를 들어 열차 사고에서 살아남거나 불타는 차에서 구출되거나 몇 번이나 자동차 사고를 당하기도 했으며 심지어 비행기에서 떨어진 적도 있답니다. 첫 번째 재난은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세라크가 열차 여행을 할 때 일어났는데요. 타고 있던 열차가 갑자기 탈선을 하면서 꽁꽁 언 호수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고로 열일곱 명의 승객이 목숨을 잃었지만 세라크는 기적적으로 살아났죠. 그리고 나서 일 년 후 세라크가 크로아티아 도시 자그레브에서 리에카로 이동 중일 때 또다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비행기 문이 열려버렸고 세라크가 공중으로 튕겨나가 버린 것인데요.
비행기에 타고 있던 열아홉 명의 승객은 모두 사망했지만 세라크는 기적적으로 건초 위에 떨어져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행운인지 불행인지 모를 그의 재난은 이후에도 계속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이번에는 세라크 씨가 이동하던 버스가 열차 사고 때처럼 강으로 추락하고 마는데요. 이 사고로 승객 네 명이 목숨을 잃었지만 세라크는 역시 무사했어요. 하지만 재앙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맞은편 차선을 달리던 트럭이 갑자기 세라크가 달리던 차선으로 튀어나온 사건인데요. 그것을 피하려던 그는 핸들을 잘못 조작하며 벼랑으로 굴러떨어지고 맙니다. 차가 떨어지는 중에 그는 무사히 차에서 빠져나왔고 중간에 있던 나무에 걸려 살 수 있었답니다. 하지만 차량은 삼백 미터 아래까지 낙하한 뒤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끊임없이 재난에만 시달리던 세라크에게 이천삼 년 마침내 그의 모든 재난을 보상받기라도 하듯이 엄청난 행운이 찾아옵니다. 바로 복권에 당첨되어 백만 달러를 손에 쥐게 된 것이죠. 세라크는 큰 돈을 얻게 된 순간 신이 항상 나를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강한 믿음의 힘이 불러낸 행운인 걸까요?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우리의 탑 랭킹 일 위를 장식해줄 존재는 바로 척 노리스나 수많은 슈퍼히어로들의 동경의 대상이었던 야마구치 츠토무입니다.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원자피폭이 맞아요. 천구백사십오 년 당시 히로시마 조선소에서 일하던 야마구치는 폭심지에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피폭을 당해 중화상을 입게 됩니다. 그는 패닉 상태에 빠졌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필사적으로 현장을 벗어나 나가사키로 향했죠. 그리고 거기서 그는 따뜻한 환영을 받게 됩니다. 바로 원폭이라고 하는 뜨거울 정도의 환영을 말이죠. 하지만 야마구치는 여기에서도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픈 과거를 짊어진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비핵화를 세계에 계속 호소했습니다. 그는 이천십 년 일월 사일 구십삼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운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생각에 따른 것이 아닐까요? 한 통계에 따르면 성공과 실패는 일정한 간격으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즉 중요한 파라미터는 시간인 셈이죠. 운이 있는 사람도 언젠가는 운을 다 써버려서 중요한 때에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는 항상 행운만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코 운을 시험하거나 일부러 위험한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운명의 여신에게는 우연이나 소원, 통계 같은 건 전혀 상관없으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